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길 소망하고 또 축복합니다. 아, 오늘 함께 읽은 이 말씀, 베드로의 부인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물론 회개하고 뭐 통곡하고 그러지만 그 장면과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예수님은 베드로와 일부러 딱 이렇게 묶어 놓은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기록을 한 것도, 한 것도 같아요. 베드로는 부인하지만 예수님은 내가 너희들이 말하는 메시아다, 내가 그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이제 결국은 사형 언도를 받게 되는, 어, 내일 말씀에 나오겠네요. 사형 언도를 어, 받게 되는 어, 그런 내용이 오늘 말씀 가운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두 장면을 가지고 어, 어제처럼 두 가지, 어, 세 가지까지는 아닐 것 같고 두 가지 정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먼저 오늘 오십오 절 말씀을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어, 그리고 그 뒤에 뭐라고도, 뭐라고도 나와 있냐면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다라고 얘기를 해요. 어, 베드로가 요한의 도움을 받아서, 뭐 요한도 다른 누군가의 도움을 받았지만 어, 대제사장의 뜰에 어, 들어갔을 때 베드로뿐만이 아니라 오늘 이 지금 읽은 말씀처럼 사람들이 뜰 가운데에서 불을 지피고 있었단 말이에요. 날씨가 추웠나 보죠. 음, 근데 그들이 왜 모였겠습니까? 예수님을 어떻게 하는지, 예수님이 어떻게 되는지 뭐 하려고 모인 거예요? 구경하려고 모인 거죠. 네, 구경하려고. 어. 그러니까 느긋이 앉아서 어쩌면 뭐, 어, 뭐 그런 표현 있지 않습니까? 굿이나 보고 떡이나 어, 먹자라는 생각으로, 음? 예수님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야지, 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아마 사람들이 모여 있었을 거라는 거죠. 뭐 그들은 얼마든지 그럴 수 있는 사람들이죠. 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테고 또 믿는다 할지라도 어, 제대로 믿지 않았을 테니까요. 음, 또 뭐 더 나아가서는 아마 미워하는 사람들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니면은 그 돈을 주고 이렇게 매수된 사람들이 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근데요, 베드로는 어떤 사람이에요? 베드로 예수님의 제자란 말이에요. 어, 제자죠. 어, 그리고 또 우리가 흔히 어, 수제자다 이렇게 많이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베드로가 예수님이 죽느냐 사느냐 하는 그런 어, 가운데 있는데 강 건너 불구경하듯 이렇게 할 수 있었겠냐는 거예요. 어, 근데 그들과 같이 있었다는 거죠. 물론 구경하는 마음이라, 마음이야 그 사람들과 베드로의 마음은 달랐겠죠. 어, 베드로 사람들이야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떻게 되나 한번 보자. 어, 뭐 이렇게 구경꾼처럼 이렇게 있었을 수 있겠지만, 뭐 베드로는 막 애도 타고, 아, 이거 예수님이 진짜 어떻게 되는 건가 걱정도 하고 아마 그런 마음으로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음, 그러면 뭐 하냐는 거예요. 어, 지금 보여지는 어, 이 장면은 베드로도 누구 가운데 있었던 거예요? 그 구경들, 구경꾼들 가운데 똑같이 어, 있었다는 거죠. 음.
여기에서요, 우리가 음, 정말 귀한 어, 사실을 이렇게 깨달아야 될 것 같아요. 음, 뭐냐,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그러네 라는 이렇게 어, 이렇게 고개 끄덕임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게 있었는데, 뭐냐면 우리 성도는 어떠한 경우, 경우에도요, 복음의 구경꾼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구경꾼. 예. 차라리요, 뭐가 되어야 되냐면 구경거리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사도 바울이요, 고린도전서 사 장 구 절 말씀에요, 이런 말씀을 했어요. 새 번역으로 제가 어, 준비했는데 읽어드릴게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내가 생각하기에 하나님께서는 사도들인 우리를 마치 사형수처럼 세상에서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들로 내어놓으셨습니다. 우리는 세계와 천사들과 사람들에게 구경거리가 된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했더라고요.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부르신 거는 지금 베드로가 옆에 서서 구경하는 것처럼 구경꾼이 되라고 부른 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반대로 예수님처럼 지금 사람들의 뭐가 되고 있는 거예요? 구경거리가 되고 있는 거잖아요. 구경거리. 어. 여러분, 이 구경거리가 된다는 게 뭐예요? 음, 음. 정말 복음 때문에 온 세상 사람들의 웃음, 웃음 뭐 비아냥이 될 수도 있고요. 웃음거리가 될 수도 있고요. 조롱거리가 될 수도 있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요, 뭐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꿋꿋이 그 자리에 앉아 계셨단 말이에요. 근데 베드로는 그 예수님의 옆에 앉아 있기보다 세상 사람들처럼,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경하는 것처럼 어, 그 마음은 아니었다 할지라도 음, 구경꾼이 되어서 똑같이 앉아 있었다는 거죠. 어, 우리가요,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 좀 다른 표현이긴 하지만 구경거리로 어, 부르셨다는 사실을요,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니, 나는 지금 내가 어떤 자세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나, 어, 그걸 곰곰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음의 각오를 다시 한번 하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나는 세상의 구경거리다. 어, 어, 구경꾼으로 서 있는 게 아니라 그들이 나를 구경거리로 보아도 좋다. 어, 날 우습게 여겨도 좋고 날 조롱해도 좋다. 내가 그 복음을 전하는 자리에 있기만 한다면 어, 내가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는 각오를 다시 한번 갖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가 고난주간 맞이하고 있잖아요. 고난주간 지나고 있잖아요. 내일 모레 이제 금요일 오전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세요. 일 년에 한 번 늘 어, 이맘때면 이렇게 고난주간을 보내지만 다시 한번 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이 존재로 부르셨다는 거 어, 잊지 않고 살아가시게 되길 부탁드립니다. 어, 연결되는 말씀이기도 하는데요. 언제 예수 베, 베드로는 이렇잖아요. 근데 예수님 한번 보세요. 예수님 오늘 읽은 말씀 가운데 칠십 절 말씀, 칠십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 이르되 아멘. 예. 지금 산헤드린 공회원, 공회원들, 뭐 종교 지도자들이요, 지금 예수님한테 계속 뭐 이렇고 저렇고 막 묻다가 마지막으로 묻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왜 물었겠습니까? 예? 만약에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그건 뭐예요? 신성 모독이란 말이에요. 예, 신성 모독죄. 어. 이제 말로는 안 되니까 마지막에 이, 저 거부하지 않겠지. 어, 이건 거, 뭐, 뭐 이건 <laughs> 제대로 얘기하겠지 하는 마음으로요 딱 던진 거란 말이에요. 아니나 다를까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물론 개역개정에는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라고 해서 뭐 그들의 생각, 그 이제 그들의 생각에 맡기는 그런 표현처럼 보이지만 예전 성경에 뭐라고 나와 있는 줄 아세요? 이렇게 번역되어 있어요. 너희 말과 같이 내가 그니라 라고 얘기해요. 어, 너희들의 말과 같이 내가 어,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고백을 했다는 거죠. 음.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정말 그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음, 구경거리가 되어도 좋다는 거예요. 어. 근데 이 사실만큼은 잊지 않았다는 거죠. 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 바꿔 말하면 우리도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이 세상 가운데 살면서 우리는 누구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라는 거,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 성도라는 거. 어, 흔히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정체성. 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요 이것을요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 그 정체성을 잊어버리니까 서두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경꾼이 되기도 한다는 거죠. 음, 똑같이 어, 똑같은 사람들 가운데 있는 것처럼, 나는 예수 안 믿는 것처럼. 음, 제가 예전에 고백했, 고백했잖아요. 어, 너도 예수 믿냐고. 우리가 그런 모습으로 살고 있다니까요. 어, 다시 한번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 오늘 예수님이 당당하게 자신 있게 너희들이 말하고 있는 그가 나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어, 어, 죽음을 앞에 두고 있다 할지라도, 왜 그게 예수님의 정체성이었고 그게 예수님의 사명이었으니까요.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음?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뭐겠어요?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뭐겠어요? 뭐 구경꾼이라고 했지만 세상에 빛의 자녀로서, 예? 빛의 아들로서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우리를 불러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그 사명감을요, 그 정체성을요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베드로가요, 물론 어제 말씀에 비춰보면 기도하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자기는 예수님의 제자라는 거, 하나님이 자기를 불러주셨다는 거, 그것을요 그 순간까지도 잊지 않았다면, 명심하고 살았다면, 아니 그것을 고백하고 살았다면요, 이렇게 나는 예수님 몰라요, 어, 그걸, 그걸 몇 번이나요? 세 번이나 예, 부인하지 않을 수 있지 않았겠냐는 거예요. 물론 만약이라는 경우는 없지만, 음, 우리가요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성도로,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셨다는 것, 그리고 그 모습으로 살아가길 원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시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구경거리가 되어도 좋습니다. 하나님. 그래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니까요. 어, 하나님의 딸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니까요. 어, 이런 마음으로 오늘도 믿음으로 어, 세상 가운데에서 삶의 자리에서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벽을 깨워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그런 귀한 시간을, 귀한 은혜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정말 음, 우리가 세상 가운데 베드로처럼 세상 사람들에 묻혀서 똑같이 구경꾼의 모습으로 어, 살고는 있지 않았는지 한번 돌아봅니다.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처럼 내가 구경거리가 되어도 좋습니다. 그것이 복음을 위한 일이라면, 생명을 살리는 일이라면 어, 기쁨으로 또 감사함으로 또 끝까지 감당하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결단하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또 그렇게 하나님 앞에 증거하고 보여줄 수 있는 실제적인 삶으로 나타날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힘으로 그렇게 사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기도하고 또 성령님을 의지합니다. 성령님, 오늘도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그때에 맞는 그런 용기 또 지혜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 주시옵소서. 그렇게 해주실 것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